여기서 제일 중요한 표현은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나올 텐데 그냥 좀 쉬운 문장으로 돼 있긴 하지만 좀 봅시다. 자, 쟤를 한번 써보려고 해. 아버지가 그녀에게 자신을 다른 사람의 입장에 두어보라고 했을 때라고 했지, 그지?
음,
when으로 시작하고 있으니까 뭘 주고 있어? 때를 줬네, 때, 그지?
네.
자, 그럼 이제 한국말을 영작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뭐야? 한국말 분석해야 돼. 아버지가 그녀에게 자신을 다른 사람의 입장에 두어보라고 했을 때. 그럼 봤더니 제시어가 있어요. 제시어. 그럼 쟤부터 뭐 해보라고? 동사로 쓰일 수 있는 걸 판단해봐. 자, put이 동사고 told가 동사야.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우리는 tell을 어떻게 쓸 것인지는 알아. Tell A, B를 쓰게 되면 A에게 B를 말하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됐니? 어. 그 다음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put A in in people's shoes. 신발이 아니라 이게 다른 사람의 입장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A를 다른 사람의 입장에 놓다 또는 두다라는 뜻이 된다. 어 그러면 얼추 다 했네, 그지? 자, 그럼 봅시다. 요걸 한번 써보면 when 그러면 누가 주어야? 아버지가 주어지, 아버지가. 그럼 he부터 써야지. He told her. 그녀에게 말했어. 맞지?
네.
뭐 하라고 말했어? 그럼 보자. 뭐 하라고 말했어? 아버지가 그녀에게 말했어. 자신을 다른 사람의 입장에 두라고 말했다는 거야. 두라고 말했다. 그지? 그러면 어? 또 동사를 써야 되는데 어떻게 써야 되는 거야? To, 그렇지. to를 써야 되는 거야. To put herself in
음,
people other 이거 other 빼고 없다. Other people's shoes. 이렇게 쓰면 되겠다. 되니? 어렵지 않지? 자, 제일 마지막에 뭘 해보라고? 내가 늘 하는 거 동사의 개수만 세봐라. 동사 일 번. 어, 또 동사 못 쓰니까 나머지는 없네. Thank you. 여기까지 필기.
어, 뭐야.
이거 내용을 잘 모르잖아. 선생님 빨리 해줄게, 이거. 지금 우리 영작 시간이니까 reading 시간이 아니에요. Slime mold는 그냥 곰팡이의 종류입니다. 오케이? 얘는 곰팡이야, 곰팡이. 곰팡이가 꽤 동물이나 식물이랑 달라. 그래서 곰팡이 다르지? 야, 이 곰팡이는 먹다는 뜻이야. 먹어. 뭘 먹어? 죽은 식물 물질을 먹어. 그래서 곰팡이들은 발견돼. 어디? 풀에서, 나무에서, 심지어 에어컨에서도 발견된다?
그래도 에어컨 안 틀다가 틀면 곰팡이 냄새 나잖아. 그지? 자, 곰팡이는 음식을 찾아. 뭐함으로써? 중요해. Sending out arms. 팔을 빡 뻗어 이렇게. 뭐하려고? Reach out. 도달하려고. 뭐처럼? 아, 이거 뻗다는 뜻이거든. 거미줄처럼 뻗는 그러한 손을 뻗음으로써 음식을 찾는다. 아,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자, 얘 곰팡이야. 나 곰팡이. 곰팡이야. 여기, 여기 딱 먹, 먹이가 있어. 그럼 어떻게? 야, 걸어가서 먹는 게 아니라 팔을 쫙 뻗어. 뻗는다 이거. 근데 만약에 음식이 없어. 음식이 없어, 이렇게. 음식이 없으면 일단, 야, 음식을 찾아. 팔들 음식을 찾아. 근데 여기 음식이 딱 있다 이거야. 그럼 어떻게 돼? 어? 야, 다른 것들은 빼. 다른 것들은 다 줄여. 다 줄여들면서 얘만 이렇게 두꺼워진다 이거야. 이렇게. 자, 이해됐을 것 같고. When arms find food. 팔이 음식을 찾을 때 it grows to transfer the food. 그 성장에 음식을 전달하려고. 그리고 다른 팔들은 어떤 팔들이야? 음식을 찾지 못한 팔들은 더 작아지게 돼. 그래서 에너지를 아끼지. 됐니? 자, 만약 이러한 과정이 계속된다면 비효율적인 경로들은 다 제거가 되고 효율적인 경로만 더 강해지게 돼. 이 말한 거야. 그치? 자연에서 곰팡이들은 가장 최고의 방법을 찾을 수 있어. 뭐하는? 두 개 이상의 지역들을 한데 묶어놓는. 그 다음에 중요해 이제. In experiment, 한 실험이 있었어. 과학자들이 놓았지. 곰팡이를. 어디다가 두었냐면 도쿄가 지도에 있는 곳에. 어디? 일본 지도에 도쿄가 있는 곳에 한번 둬봤어. 오케이? 자, 일본 지도. 자, 이거 우리나라야. 어쩔 수 없어. 일본이니까. 일본 지도 크게 그릴게. 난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일본 지도. 도쿄가 한 여기다 쳐봐. 여기다가 지금 놨어. 곰팡이를. 그랬더니 they put the major cities were located in the map. 그다음 과학자들은 음식을 두었지. 어디다 두었어? 주요 도시가 지도상에 위치되어 있는 곳에. 그럼 주요 도시는 어디겠어? 막 여기에 막 오사카, 빈라덴 뭐 이렇게 있을 거야, 그지? 어? 이렇게 막 있어, 이렇게. 그러면 아까 배운 대로 어떻게 하겠는지 맨 처음에 팔을 쫙 쫙 쫙 쫙 쫙 쫙 쫙 이렇게 뻔다 이거야. 됐어? 이해됐지? 음. 자, 이제 문제 풀어봅시다. After a few days, 며칠 뒤에 design 나왔어, design. 잘 봐야 돼, 이거. Create, become 어쩌고저쩌고 돼 있고 형태 변화를 가능하다는 말은 형태 변화를 하라는 얘기고 분사를 사용하여, 이게 중요해. 분사를 사용하여 명사를 수식할 것. 그럼 분사가 뭔지를 알아야 돼, 그지? 어, 흰색이 저있네. <laughs> 자, 지금부터 분, 분사를 이용해 봅시다. 자, 이해됐을 거야. 내용 다 이해됐지?
음.
은교야. 분사가 뭐냐, 분사. 분사! 이것도 분사예요. 죄송. 야, 나도 구독자가 많길 바래. 어떻게 구독자가 많아지는 거야? 아, 씨. 분사. 아니, 나보다 더 쉽게 가르치는 사람 없다, 분사. 분사, 이거 아니지만. 분사가 뭔데?
분사요. 그 진행되고 있는
그것도 분사야, 또. 그치? 분사, 뭐야? 이제 분사. 이 분자가, 야, 이게 나, 그렇지.
나눌 나눌 분사.
이게 나눌 분자야, 나눌. 나누다 이거요. 나누다 이거. 뭘 나누냐? 동사를, 이렇게 동사를 나누는 거야, 동사를. 동사를 형태를 두 개로 나누는 거야, 두 개로. 왜? Why? 동사라서 어떻게 하는 거야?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거나 동사에다가 ed를 딱 붙였다 이거요. 자, 그럼 잘 봐봐. 그냥 육안으로 봐도 얘는 해석이 어떻게 되는 놈들이야? 다 뭐뭐 하다라고 해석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ing를 붙였다는 얘기는, ed를 붙였다는 얘기는 절대로 하다로 해석이 안 되겠다는 거네. 그거 아니겠냐?
네.
그지? 그럼 얘는 해석 어떻게 한다는 얘기요? 얘는 뭐뭐 하는으로 해석했다는 얘기고, 얘는 뭐뭐 되는으로 해석하겠다는 거야. 예를 들어보자. 예를, 예를 들어봐야 될 거 아니야? 자, 자, 브레이크라는 단어가 있어. 브레이크. 동사로 브레이크 뜻이 뭐야?
깨다.
깨다 부수다. 깨다 부수다. 그러면 자, 얘를 형태를 두 개로 나눴어. 그러면 브레이킹 있어, 브레이킹. 또 브로큰 있어. 그지? 지금 다 이렇게 형태를 바꾼 거야? 그럼 브레이킹 하면 뜻이 뭐가 되겠어? 브레이킹 하면 때려 부수는, 깨는.
때려 부수는.
그지? 그럼 얘는 브로큰은 깨진 이렇게 해석하겠다는 거야.
깨지 깨지.
졸라 쉽네. 이게 분사예요. 근데 야, 분사가 뭐야? 그러면 선생님이 동사 형태를 두 개로 나눠서 하나는 ing 붙이고 하나는 ed를 붙이는 거야. 복잡하지? 그래서 이름을 붙인 거야. 이름을 붙인다. 야, 이름을 붙인다가 얼마나 위대한 일이냐. 어? 그러면 만약에 우리가 만약에 민재 이름 까먹었어. 그럼 딱 그럼 이렇게 말해야 되잖아. 항상 민재를 얘기할 때, 야, 네 친구 있잖아. 어? 네 친구 중에 우리 수업 같이 듣고 어? 노래 잘 부르네. 얼마나 복잡해, 그지? 근데 이름 딱 민재 딱 하는 순간 딱 다 떠오르잖아. 쫙 떠오르지. 똑같은 거야. 분사를 설명하는데 동사 형태를 두 개로 나눠서 어우, 입 아파. 그래서 이름 붙인 거야. 아, 얘 이름을 하는으로 해석될 때는 현재 분사라는 이름을 붙여주고 되는으로 해석될 때는 과거 분사라는 이름을 붙여주자. 그냥 이름이야, 이름. 선생님 왜 쟤는 현재 분사인가요? 이것은 뭐랑 똑같은 질문이요? 선생님 네 이름 왜 인재예요? 라는 같은 질문이요. 그럼 우리 엄마한테 가서 따져.
알겠니? 여기까지? 음. 그러면 자, 이제 얘를 봤더니 동, 항상 영작할 때 제일 중요하게 체크하라는 것은 뭐다? 동사! 동사 뭐야? Create, become. 나머지는 없다. 오케이? Create는 뜻이 뭐야?
만들다.
만들다. Become은 되다.
되다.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한국말을 만들어. 한국말. 자, 얘가 주어란 말이야. 디자인이 주어란 말이야, 그지? 근데 우리가 similar to는 뜻이 뭔지 알아? similar to가 또 뭐야?
뭐 비슷하다.
Be similar. 자, 이거 be 또는 become similar to는 우리가 안다 이거. 이 뜻이 뭐야? 이거 뭐뭐와 유사 또는 비슷하다. Got it? 그 말을 만들어 보자 이거요. 어떠한 디자인은 뭐랑 도쿄에 있는 철도 시스템이랑 비슷하다 쓰면 되겠네, 그지? 맞아? 됐어? 그럼 뭐로? 요걸 어떻게 바꾸라는 얘기요? 얘를 분사로 바꿔서 어떻게 만들어진 디자인은 도쿄의 철도 시스템과 비슷하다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지? 영작하세요.
오.
일단 답을 알면 재미가 없어. 그래서 너희들이 쓴 걸 가지고 뭐가 잘못된지를 찾는 것이 더 유익하다. Got it?
네.
그리하여 민재의 문장부터 내가 쓰겠다. 민재, 이거는 지워도 되겠지? 말씀해 주시오.
Became
어, 뭐야? 어, 어디 잘못했지? 어, design became
네. Became similar to
similar to created
created Tokyo's rail system.
어? Tokyo's. 자, 음, 요거를 설명을 하고 맞는 문장으로 한번 바꿔보겠다. 일단 be similar to에서 요 to의 성격을 잘 모르겠다. 오케이?
음.
첫 번째, be similar to 다음엔 동사를 쓰지 않고 항상 뭘 쓴다? 명사나 ing 형태를 쓴다.
아,
오케이? 게다가 created. 그럼 얘를 꾸며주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거, 이것도 아니다. 자, 그럼 쟤를 맞게 한번 바꿔보자.
이렇게 쓸 수 있지. 근데 a design이었어. A design. A design은 뭐 어떤 디자인인지 알 수가 없단 말이야, 그지? The design이면 말이 되는데 이거 a design 하는 건 좀 말이 안 돼요. 하지만 얘를 좀 각색해서 the design 봐봐. 지금 막 곰팡이들이 막 뭐, 뭐 비슷하다는 거면 쓸 거 아니야, 그지? 그럼 the design the로 쓸게. the. the로 쓰게 되면 얘는 또 맞아. The design 썼어, 그지? Became similar to까지 맞아. 그러니까 그 디자인은 뭐랑 비슷하게 되었다. 어떤 뭐랑 비슷하게 되었어? 봐봐, 여기다 어떻게 여기 옆에 붙는 거야. 명사 쓴다 했으니까 the rail system. 오케이? 철도 시스템이랑 비슷한 거야. 뭐에서? 자, created by 도쿄 이렇게 써도 되겠지. 도쿄에서 만들어진 철도 시스템과 되게 비슷하게 되었다. 됐나요? 자, 그러면 분사 뭐라고?
어, 현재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창조
자, 그럼 created는 해석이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서?
창조된.
창조된, 그렇지. 만들어진, 이렇게 만들어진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
음, 네.
됐니? 자, 좋았어. 두 번째. 은교. 솔직하게 말하는 게 너한테 좋아.
네.
쭉 말해봐.
A design that Tokyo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A design that
Tokyo Rail System
도쿄, 도쿄 이렇게 쓰냐?
네.
어디 썼어? 도쿄 rail system
Rail System is
is
created
created.
similar
잠깐만. 여기다 similar, similar
to
to become
become slang slang 그 곰팡이.
어? slim? 아, slim, slim mold? 이렇게 쓴 거야?
네.
자, 보자. 물어볼 거야. 은규야, that은 왜 썼어?
그 디자인인데 도쿄 rail system의 디자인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어, 자, 그렇지. 그런 표현이 중요해. 지금 은교는 요 디자인을 뭔가 좀 더 설명해 주고자 that이라는 걸 썼다는 거야. 우린 저렇게 쓸 때는 어떻게 쓰는 거냐? 자, 봐봐. 그냥 편의상 명사로 쓰는 거야. 또 계속 내가 a design 쓰기 힘드니까. 오케이? 명사를 썼어.
네.
이 명사를 that이라는 놈이 써줄 때는 여기다가 문장을 쓰는 거야.
문장.
그럼 문장이 얘를 꾸며주는 거야. 오케이?
네.
근데 봤더니 어, 도쿄 rail system is created. 그럼 도쿄 rail system이 만들어진 디자인 이렇게 쓰고 싶은 거 아니야, 그지?
네.
근데 어, 일단 얘는 좀 조금 복잡해요. 이렇게 쓸 수는 없고 말이 안 되고, 요 문장의 경우에는 보통은 뭔가 무언가 빠져있는 문장을 써요.
네.
무언가 빠져있는 문장. 아, 말이 좀 더 어려워지네, 그지? 요 무언가는 얘를 말해. 디자인이란 말이 어딘가 들어가, 있- 들어갈 수 있는 구역이 있어야 돼. 도쿄 레일 시스템이 만들어졌다. 만약에 쓴다면, 쓴다면, 이게, 이걸 그대로 쓴다면, 여기에 by라는 말이 좀 들어가요. By. 이 어려운, 되게 어려운 문장을 쓰려고 했던 거야. 오케이? 왜 그러냐면, 설명해 볼게요, 더. 자, 자, 도쿄 어떻게 쓰냐? 도쿄. 도쿄 Rail System is created by a design. 이렇게 써, 썼겠네, 원래는. 도쿄 레일 시스템은 만들어졌어. 어떤 디자인에 의해서. 그지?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원래. 이거 돼? 이해돼? 근데 뭐? 원래 여기 있던 놈을 어떻게 뭘로 만든 거야? 수식을 받는 말로 바꾼 거지, 이렇게. 도쿄의 레일 시스템이 만들어진 그 디자인 이렇게 쓰고 싶은 거잖아, 그지? 그럴 때는 같은 말. 앞에도 디자인이 있고 뒤에도 디자인이 있으니까 얘를 지우고 어떻게 쓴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a design that Tokyo Rail System is created by 이렇게 써야 말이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된 거야? 도쿄의 레일 시스템이 만들어진 그 디자인은 이렇게 쓴 거야. 됐니?
네.
근데 갑자기 similar to become 이렇게 됐다 이거야. 내가 아까 similar 뜻이 뭐라고 했어?
비슷해.
비슷한이라고 했지. 그러면 동사가 없단 말이야. 비슷하다로 끝나야 돼. 비슷하다. 그럼 비슷하다 어떻게 쓴다고? Be similar to 또는 become be similar to. 그래서 어떻게 써야 돼? 여기다가 becomes 또는 became similar to 그 다음 네가 쓰는 요 slime mold를 쓰면 된다. 그럼 어떻게 된 거야? 아, 얘가 동사가 된 거다. 이렇게 이만큼 동사가 된 거다. 되니?
네.
자, 근데 선생님이 아까 뭐라고 했어? 문제 분사를 사용하여 돼 있어. 분사를 사용. 분사를 사용하지 않았네, 그지? 얘는 수동태를 사용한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써주는 걸 잘 봐봐. 이렇게 쓰면 되지 않을까? A design created by slime mold. 이렇게 쓰면 해석이 어떻게 되는 거야? 슬림 곰팡이에 의해서 만들어진 디자인은, 오케이?
음,
Became similar to the rail system of Tokyo. 그러면 상당히 깔끔하게 쓴 거다. 어떻게 쓴 거야? 동사는 얘가 동사고 요만큼은 뭐 해주는 거야? 앞에 걸 꾸며주는 거지.
어,
됐나요? 오케이. 자, 자신이 여기 칠판에 쓰는 거 분석한 거 다 보면서 쓰세요. 영작 수학이 아니기 때문에 딱딱 떨어지지 않는다. 요거 어떻게 하찮은 모기가 우리가 모르게 해버리는 걸까? 자, 써봐야겠지 이거. 얘들아, 어떻게란 말이 들어갔어. 뭐가 떠올라야 돼?
How.
How. 아, how가 나왔어, how에. 응? 그럼 how가 떠오르는 순간 이 다음에는 어떻게 써야 될까가 딱 떠올라야겠지? 어떻게 써야 돼? How 다음에 요칸, 요칸은 뭐가 들어가야 되겠어?
주어 동사.
주어랑 동사가 들어가는 거야. 주어랑 동사가. 오케이? 여기서 이 문제가 어려워지는 이유는 딱 하나. 우리가 모르게란 말. 얘가 없다고 생각하고 쓰면 돼. 그럼 어떻게 돼?
아,
하찮은 모기가 주어, 물 수 있는지 동사, 우리를 목적어. 그지? 그러면 어떻게 돼? How? 하찮은 trivial
아,
mosquito can bite us. 그러면 어떻게 하찮은 모기가 우리를 물 수 있는지를 썼어. 우리가 모르게. 우리가 모르겠는데 뭐 안에 지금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사용해달라지? 그럼 자, 동명사를 알아야 된다. 동명사. 동명사. 뭐가 동명사야? 은교. 동명사?
명사를 동, 동사를 명사처럼.
동사를 명사처럼 쓴 거. 그럼 자, 잘했어. 동사를 의? 명사화 시켰다는 거야. 그러면 에? 동사는 우리가 알지. 동사는 다 뭐뭐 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단어고. 에? 그럼 자를 명사로 바꿔주려면 민재 어떻게 쓰라는 얘기요?
ing.
아이엔지를 쓰라는 얘기요. 이? 예? 근데 의미상의 주어는 뭐요? 자, 쟤를 예문을 통해 설명하겠다. 자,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이거보다 더 쉽게 가르칠 수 없다. 자, by. 이렇게. 자, 예를 들어볼게. We know 우리 해석 못하면 뛰어내려.
우리는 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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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요.
우리 안 가지? <laughs> 자, 근데 요 문장이지. 우리는 알고 있던 문장이잖아, 그지?
네.
그럼 자, 얘를 동명사로 시킬 거야. 그럼 얘 주어고 얘 동사잖아, 그지?
네.
그럼 동명사, 동명사를 바꾸면 어떻게 되는 거야?
뭐,
Knowing 되겠네, 그지?
네.
맞아, 여기까지?
네.
그럼 야는 어떻게 쓸 거야? 얘 지금 동명사가 된 거예요, 지금.
네.
그냥 써, we 이렇게 써, we?
네.
이렇게 안 쓴다는 거야. 동명사가 됐을 때 저 자리, 원래 주어였던 저 새끼 어떻게 쓴다? 소유격이나 또는 목적격으로 쓴다는 거야.
적게.
그러면 은교야, 저 자리에 어떻게 쓴다는 거야? we의 소유격이 뭐야?
We 와와.
Our. 목적격은 us.
버스.
이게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야. 쉽지? 맞아? 그러면 우리가 모르게, 그러면 뭔지 모르겠지만 뭔지 모르겠지만 동명사를 써달라고 했으니까 얘는 us나 our knowing이다. 그지? 됐어, 여기까지?
네.
그러면 언제 우리가 동명사를 써? 전치사 다음에 쓰지. 여기다가 모르게니까 not을 붙인 전치사 하나 있지. 뭐야? 뭐뭐 없이.
리더.
어, 이게 without을 쓰면 딱 떨어진다.
아.
그럼 우리가 모르게가 됩니다. 됐니? 필기.